한자 공부 어떻게 하는지 알려달라고 하시는 댓글이 있었어가지고 정말 너무 없어서 부끄럽지만 한번 찍어볼게요. 정말 너무너무 일반적인 방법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저는 맥북을 쓰기 때문에 이 사파리 앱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래서 한자 공부를 할 때는 이거 일본어 사전이랑 이제 챗GPT가 필요합니다. 영상에 나오는 한자 공부는 제가 따로 하고 있는 게 아니고 학교 수업에서 한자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거 이제 공부를 하는 거가 아마 영상에 나오는 걸 거예요. 이 책으로 수업을 하고 한자 시험을 봅니다. 안에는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매주 80개의 한자 시험을 보는데 그러니까 1001이면은 1001부터 1080까지, 그 다음은 1080부터 1160까지. 단순하게 이 한자를 어떻게 읽냐를 보는 게 아니라 이 한자를 사용하는 추가적인 어휘를 시험을 봅니다. 네, 말 그대로 한자를 쓰는 거랑 이 한자를 어떻게 읽는지 이렇게 두 가지를 봅니다. 오늘 부분을 좀 공부를 해볼게요. 1월 12일이라고 먼저 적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시간을 적어요. 그리고 1298까지 했으니까 오늘은 1299부터 하는 거죠. 이렇게. 1299는 이 아이입니다. 근데 제가 저번에 공부할 때 미리 한자를 이렇게 찾아놨어요. 한국 한자에서 어떻게 읽는지 뜻음을 적어놨는데 원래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겠죠, 여기 오른쪽에. 그래서 뭐 오늘 10개를 할 거다. 그 10개를 쫙 적어놓고 이 한자를 한 번씩 씁니다. 아, 이거 못 썼어. 아무튼 이렇게 한 번씩 써요. 근데 저 한 칸에다가 쓰기에는 너무 칸이 커가지고 이 공간 감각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한 칸에다가 시키, 시크 이렇게 써보고 그 다음 거 또 쓰고 이 아래 것도 참을 인이겠지? 아는 거는 그냥 이렇게 써요. 얘가 이제 벌할 벌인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으면은 <laughs> 찾아봅니다. 맞지? 벌할 벌 맞네요. 아까 이 한자만 써봤는데 이제 이 한자를 사용을 하는 요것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쇼우텐. 만약에 이 한자를 알면은 굳이 이 예문을 별로 안 읽는데 약간 애매하거나 헷갈리는 한자나 헷갈리는 어휘가 있으면 예문을 좀 읽어봅니다. 아세르 코게르. 와, 이렇게 쓰구나. 초조하다랑 그을리다를 같이 써버리네요. 한 한자로. 이 한자 뭐야? 탈초.
거기를 그리고 아세요. 이게 초조인가 이게? 초조인 것 같은데. 쇼소간. 그러면 다시 가서 쇼소간 말을 조구나 해서 말을 조 씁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써봐요. 이렇게 써보고 그 다음 고개짜이로 또 검색합니다. 밤색. 근데 밤색에 쿠리이로라고 있네요. 이 쿠리가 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밤색이나 초콜릿색, 갈색을 여기 고개짜이로 이렇게도 말하긴 하지만 여기 아래 비슷한 말로 그리이로라고도 하네요. 그리이로 이렇게 이로 또는 그리이로 쓰다가 약간 이렇게 써버렸어. 그럼 잘못 쓴 것 같잖아요. 그럼 다시 한번 옆에다가 써줘요. 이렇게 마음에 들 때까지. 그리고 츠케야키바, 츠케야키바. 모르겠네요. 그러면 또 검색을 합니다. 츠케바키, 츠케야키였지. 츠케야키바. 오, 없는 실력을 임시로 꾸미거나 갑작스레 만들어내는 일. 벼락지식. 임시병통. 근데 이 벼락지식에서 벼락치기 여러분 혹시 일본어로 아세요? 이 설명을 보고 벼락치기가 일본어로 뭐였지? 임시가 일본어로 뭐였지? 이렇게 생각이 난다면 또 쳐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치야즈케, 니와카벤쿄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죠. 근데 저는 이 이치야즈케밖에 몰랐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 니와카벤쿄 뭐 아른다. 그런다고 이 벼락치기 공부라는 어휘를 책에다가 적진 않아요. 그냥 아, 이런 단어가 있었구나 하고 넘어갑니다. 칼날 위를 맨발로 걷는 고개. 대충 이걸 보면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은데 좀 이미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복붙을 해서 쳐봅니다. 아, 그냥 이 자체야 진짜? 뭔가가 무슨 고개라고 하지 않았어요? 진짜 여기를 뜻한가 봐요. 하와다리가 18cm, 하와다리가 21cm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봐요. 그럼 이렇게 대충 보면은 넘어갑니다. 그럼 10개 플러스 10개 관련된 어휘까지 한번 쭉 공부하고 이제 여기다가 0시 18분 여기까지 했다 이런 식으로. 얘는 언제부터 한지는 안 적어져 있네요. 그래도 12월 25일에 언제부터 새벽 2시 53분까지 했다. 그리고 아 맞다, 이런 것도 적어놔요.
예를 들어서 그 공부한 표현 중에서 약간 특이한 표현이나 요미가나가 특이한 거, 약간 금방 잊어버릴 것 같은 표현, 이제 그런 것들을 포스트잇에다가 적어놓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이나 뭐 그 다음날 학교 가서 뭐 쉬는 시간이나 아니면 점심 먹고 좀 남은 시간, 아무튼 그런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얘를 한번 머릿속에 생각을 해봐요. 아, 맹서가 어떻게 썼었지? 희서를 어떻게 썼었지? 저격을 어떻게 썼지? 요미가나 어떻게 읽지? 그래서 원래는 이 포스트잇이 옆에다가 쓸 수 있게 공간을 따로 두는데 이거는 공간을 안 두고 그냥 적어놓기만 했나 봐요, 제가. 쪽지 시험처럼 시험을 보고 나서는 이제 이거를 그냥 버리는 거죠. 굳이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런 거 만드는 거는 사실 한자 공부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본어 공부 자체에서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서 좀 괜찮은, 이게 제가 교환학생 때 썼던 공책인데 5월 12일 일본어 일본 문학 특론 1을 들으면서 이제 학교 수업 메모를 해요. 같이 여기도 뭐 26일 날 들었던 수업 메모를 합니다. 여기도 5월 27일에 들었던 수업 메모를 하고 6월 2일에 들었던 수업 메모를 또 해요. 근데 이제 잘 보시면 이렇게 분홍 색깔 포스트잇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코인 수업 내용이나 뭐 공지 같은 걸 적는 게 아니라 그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 괜찮은 어휘, 내가 몰랐던 어휘, 한자 나는데 요미가나를 몰라. 뭐 요미가나는 아는데 한자를 몰라. 한자 나는데 정확하게 몰라. 일본인 학생의 발표를 할 때 그 발표 속에 있는 모르는 어휘를 적어놓는다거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휘를 자주 적어놓고 메모를 하고 기록을 하면은 언젠가 이제 봅니다. 보면서 내가 이런 어휘를 썼군 하면서 공부를 하는 거죠. 여러분, 제가 방금 공부하다가 내가 생각하는 그 잔인하다, 잔혹하다 할 때 그 잔인인가 싶어가지고 검색을 했는데 잔인성이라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대충 저희가 생각하는 잔인하다, 잔혹하다 할 때 그 잔인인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또 검색을 해봤습니다. 잔인 뜻 검색을 해요. 신기했던 점은 한자 참을 인에는 참다는 의미와 잔인하다라는 뜻을 모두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한자 사전을 갑니다. 검색을 해봐요. <gasps> 와! 진짜 있네? 20 몇 년 인생 처음 알았어요. 와, 진짜 있네. 잔인하다, 동정심이 없다. 그러니까 약간 인내를 못한다는 뜻에서 동정심이 없다, 잔인하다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찾아본다는 것. 이거를 몇 번씩, 몇십 번, 몇백 번 반복하면서 공부를 하는 거죠. 이 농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쪽지 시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따로 적어놨습니다. 이 농무 한자 완전 어려움. 제가 적어볼게요. 뭐였더라? 아.
이렇게 해요. 그래서 노으무, 짙은 안개. 음독으로는 무인데 훈독으로는 길이란 말이죠. 길이 맞겠지? 맞네요. 길이. 이렇게 한 번 더 배웁니다. 안개무, 안개무, 안개무. 여러분, 저 또 뭐가 말씀드릴 게 있어가지고 또 켰어요. 여가 시간 할 때 그 가자가 이거거든요. 그래서 가, 그래서 요가, 요가지간 이렇게 하는데 이 요자가 남을 여자예요. 요 남을 여자를 이렇게 쓴단 말이죠. 근데 이게 위에가 중요해요. 이게 아니라 이겁니다. 이 위에 사람이 있냐 아니면 이렇게 막아 있냐에 따라서 한자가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이것 때문에 어느 시험에서 감점을 받았거든요. 저희 녹차할 때 그 차 있죠? 그 차자도 얘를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위에 이렇게 쓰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사람인이 아니라 막혀있는 사람인이랄까. 아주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획순에 대한 팁이랄까 정보인데요. 여기 보시면 폭포라고 보이시나요? 다키츠보. 저 츠보라는 한자가 항아리라는 뜻이란 말이죠. 네이버 한자 사전에 이렇게 치면은 병호자라고 나와요. 여기 아래 보면은 획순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 획순이 한국 한자에서의 획순이기 때문에 일본 한자에서 획순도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다르다는 거는 전 아직 모르겠어요. 아직 이제 알려드리는 거니까. 라고 해서 가키준이라고 해가지고 이 사이트가 있는데 이렇게 츠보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알려준단 말이죠. 아무튼 획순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한자 쓰는 팁이 있어가지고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몇 개 좀 적어봤는데 일단 배주자, 선박 할 때 그 배입니다. 여기는 점이지만 아래는 일자입니다. 이렇게 배선자도 점, 일, 짝 이렇게. 그리고 반드시 필, 저희 필수 할 때 그 필 있잖아요. 필요한 해서 필자인데 지금 전 여러 거 생겼잖아요. 근데 이거 쓸 때는 순서가 이쪽이 1번이 아니라 이렇게 1, 2, 3, 4, 5. 타베루가 먹을 식자잖아요. 근데 여기 위에도 사람 인으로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막혀서 이렇게 그 타베루 말고 너무 있잖아. 너무 마시다 할 때 식자 이거를 이렇게 빼냐 아니면 이렇게 막냐, 이 두 가지의 차이가 있단 말이죠. 한자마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왼쪽 말고 오른쪽 부분에 무언가가 이렇게 있다? 그럼 무조건 이거 막아줘요. 꾸미다, 장식하다 할 때 그 장식 있죠. 이렇게 해서 쇼쇼크 이렇게 오른쪽에 무슨 한자가 있다? 그럼 얘는 이게 아니라 여기서 딱 막아요. 막고 오른쪽 쓰기. 그리고 노무 같은 것도 이렇게 막고 너무 이렇게. 그리고 물고기 할 때 사카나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사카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요거입니다. 여기 차이가 있어요. 이게 청소다 할 때 그 총자인데 이것도 잘 쓰려면은 여기 왼쪽 여기에 디테일이 있습니다. 쇠금이나 저희 이름 성 할 때 김 김자잖아요. 쇠금자 옆에 뭔가가 있다? 여기를 조금 짧게 해줘요. 이게 아니라 이런 느낌? 지금 이 아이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 아이가 들어올 만한 그 스페이스를 얘를 짧게 해줌으로써 만들어주는 거죠. 불을 징, 여기가 다르죠. 얘는 미세하다 할 때 미세, 그리고 얘는 충돌하다 할 때 칠충이었던가? 좀 죄송합니다. 찌를 충이었네요. 저 진짜 이 세 개가 너무 헷갈려가지고 완전 한번 날 잡아가지고 요거 아예 그냥 진짜 한 100번 썼어요 정말. <laughs> 그래서 이거 미세할 미 외울 때는 정말 미세 그리고 현미경 이렇게 두 개로 외웠거든요. 이 현미경 할 때 이 경자도 쇠금 옆에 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실 이거를 의도적으로 완전 의식을 하면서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써야 돼 라기보다는 그냥 아예 내리지 않고 그냥 적당히 딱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현미경 할 때 현도 나타날 현, 나타날 현 여기 아니라는 거.
요거. 이 아라와스는 이 세모가 나타났다. 없는 상태에서 나타났다 할 때 아라와스 이 현자를 쓰는 거고, 이 나타날 현, 밝을 현자는 이미 있는 이 상태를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미경도 이미 있는 상태를 확대해가지고 보는 거잖아요. 현미경으로 본다고 갑자기 팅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can, be, 교. 이 한자 공부법이 너무 일반적인 공부 방법이어가지고 부끄럽지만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러면은 한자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전 조금만 더 하다가 잘게요. 제가 어제 적어놓은 이 한자 포스트잇을 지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풀어볼 때 뭐 틀리거나 모른다고 해서 아, 못 풀었어 이게 아니에요. 그냥 오, 내가 이런 걸 몰랐군. 그래서 모르면 찾아볼 수도 있긴 하지만 전 쪽지 시험 때는 제 컨디션에 맞춰서 찾아볼 수 있는 상황이면 찾아보고 아니면 안 찾아보고 그냥 넘어갑니다. 순조롭게 잘 되었던 거였던 거. 이거였던 것 같은데. 끝! 이렇게 됐으면 버립니다. 제 한자 공부법 잘 보셨나요? 사실 뭐 그냥 무작정 쓰고 외울 때까지 쓰고 잊어버리면 또 쓰고 모르면 검색하고 이런 정도의 방법이어가지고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본어 공부하시고 한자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학교를 가야 돼요. 오늘은 가장 늦게까지 있는 날이어가지고 무려 6시 40분까지 학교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옷과 머리를 좀 제 나름대로 풀 세팅을 했습니다. <laughs> 아무튼 저는 학교를 다녀오겠고요. 여러분은 한자 공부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저번 주부터 이번 주 그 영상은 또 올라가니까 또 봐주시면 되고요. <laughs> 아무튼 바이.